2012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처음 발생된 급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2002년에 발생된 중국에서 사스가 있는데요. 그것과 매우 유사한 질환이고 둘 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공기로 전파된다는 의혹이 있는데요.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 감염된 양상을 봤었을 때는 접촉으로 인한 전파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현재 공기 중으로 인한 대규모의 확산은 아닐 것으로 제가 판단됩니다. 이게 밀접한 접촉으로 인한 감염이기 때문에 접촉이 이루어지지 않기 위해서 마스크 착용이 필수입니다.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손 씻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얼굴 부위의 코나 입 주위로 세안을 더욱 철저히 시행하면 충분히 감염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고, 평소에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옷이나 침구류 같은 것에서는 세탁만으로도 충분히 감염을 예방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일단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메르스 같은 경우에 잠복기가 2일에서 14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위에 메르스와 관련된 환자와 접촉을 했었을 때에는 2일에서 14일 이내에 증상이 발현될 수 있고, 그 증상으로는 기침이나 호흡곤란 같은 호흡기 질환 증세와 메스꺼움, 구토, 설사 등 소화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고열과 함께 호흡기 증상이 있었을 때에는 전염력이 있을 수 있으므로 사람들과 접촉을 피하고, 현재 국가 지정 메르스 관련된 병원이 있습니다. 또는 보건소를 통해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르스는 바이러스 질환입니다. 평소 내 몸의 면역력만 충분하다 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이를 위해서는 과도한 음주나 그리고 과도한 운동 같은 건 평소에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이나 식사 등을 통해서 본인의 건강만 지키고 있다면은 충분히 이를 이겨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시흥시에는 공식적인 전염자가 없습니다. 또한 이 메르스 같은 경우에 증상이 없었을 때는 타인에게 전파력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주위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본인이 메르스 관련된 질환과 의심되는 상황이 있고 의심되는 증상이 있었을 때에는 반드시 타인과의 접촉을 피하시고 보건당국 또는 국가지정병원에 문의를 하셔서 철저한 검사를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